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금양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계엄 후폭풍으로 어, 정부 안팎으로 국정 혼란에 대한 우려가 깊습니다. 그래서 외인 자금 이탈은 불가피하다 말씀을 좀 드렸고요. 지난 영상에서요. 금일도 주식시장은 정치 테마주만 움직였어요. 역시 우리나라는 학연, 지연, 혈연 빼면 없나 봅니다. 조금 전 장이 끝났는데 지금 시간이 오후 세 시 사십이 분이에요. 금양도 한때 정치 테마주였다는 거 알고 계시죠? 어, 작년인가 오세훈 시장 관련주로 부각을 받았을 때가 있습니다. 그냥 대학 동문이라는 사실 그냥 하나만인데 이 정치 테마주가 그만큼 위험한 거죠. 어, 회사의 본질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유력 후보의 뭐 동창이더라 아니면 지역구더라 이런 걸로 움직입니다. 지금 사실 그런 걸로 이연상 상한가를 가고 있어요. 이재명 관련 종목들이요. 그리고 금양 같은 경우 전일 제가 영상에서 이 팔백십일억 예, 원통의 이차전지 발주서 수령했다 이슈 때문에 시간외로 어, 급등이 한번 나왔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장 초반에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다 쭉 미끄러져서 약보합으로 오늘 마감을 했어요. 뼈가 아픕니다. 그 이유가 일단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대한민국 모든 국민의 초점이 이 정치 쪽으로 거의 다 쏠려 있어요. 뉴스만 틀면 네이버만 보면 다 이런 얘기하고 있으니까 뭐 저도 이제 오늘 영상을 찍기 전 막상 정치 얘기 빼고는 할 얘기가 그렇게 없더라고요. 근데 정치적으로 저는 뭐 계속 말씀드렸지만 중립이고 모두 까기 인형이라 여야 그냥 다 깠으면 다 깠지 뭐 정치의 한 부분을 영상에서 녹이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지금 중요한 핵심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왜 윗꼬리를 달고 빠졌을까? 바로 불확실성과 그 다음에 신뢰가 아직 회복이 되지 않았기 때문인 거죠. 물론 시장도 안 좋고 외기, 외국인 자금 빠져나가는 것도 나중에 제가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영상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이 정치 테마주 동향과 정치 테마주 몇 개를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금양이 왜 이렇게 주춤하냐? 일단 세 가지가 넘어야 될 산이 있습니다. 첫째, 남아있는 자사주 이 구백만 주를 어떻게 처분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나와 있지 않아요. 아직 나온 게 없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회사랑 통화했을 때 공시로 내보낼 거다. 이사회를 통해서 아직 확정된 게 없다. 이렇게 답변을 받았고요. 두 번째, 기장 드림팩토리 투 조속한 준공과 양산 시스템. 제 지난 영상에서 누군가 댓글을 좀 달아주셨더라고요. 어, 적어도 뭐 양산이 되면 수율이 뭐 칠십 퍼센트는 넘어야 된다. 저는 이런 댓글이 좀 너무 좋으면서도 위험한 이유가 어설프게 아시는 건 굉장히 위험해요. 차라리 모르면 처음부터 알면 되는데 이상한 다른 영상을 보고 칠십 퍼센트가 넘으면 된다. 정상적으로 수율은 구십 퍼센트가 넘어야 됩니다. 정상적인 수율은요. 구십 퍼센트가 넘어야 된다. 그리고 이 사천오백억 주주배정 유증에 대해서 성공을 해야지 일단 자금이 들어오고 설비를 증설하고, 어 이제 고정비 나가는 부분을 감당할 수 있을 텐데 정정신고서 내고 금감원 수리까지도 아직 요연하다. 넘어야 될 산이 이 세 가지 산이 너무 멀거나 높다. 이게 해결되기 전까지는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걸 보기가 쉽지 않을 걸로 예상됩니다. 다른 어떤 찌라시나 말도 안 되는 뇌피셜에 속지는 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장 초반 올랐다가 다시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댓글에 이런 글도 좀 달아주셨더라고요. 외인들이 계속 빠져나간다. 육 개월 전만 하더라도 외인 비중이 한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열흘 전만 하더라도 외인 비중이 십 퍼센트였어요. 근데 지금 칠 퍼센트 보유율이, 보유율이 칠 퍼센트대로 낮아졌습니다. 거의 반토막 났죠. 외인들 지금 계속 이탈이 나오고 있다. 이게 뭐 금양의 자체만의 문제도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지금 국장이, 국정이 워낙 혼란스럽습니다. 아, <laughs> 정치 얘기 안 하려고 하니까 입이 아주 근질, 근질합니다. 아, 그리고 이 우리나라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학연, 지연, 혈연 어, 계속 얘기 드렸는데 저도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몰랐던 부분이 많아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의 연령이나 지역도 확인할 수가 있더라고요. 서울과 부산에서 꽤 제 영상을 많이 봐주셨고요. 어, 연령은 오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 분들이 많았습니다. 형님! 그리고 성별은 남성분이 압도적이었는데 우리 형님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고향이 부산이고 사는 곳은 서울이에요. 같은 동양, 고향 아니겠습니까? 저도 이렇게 지연, 어, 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아, 그리고 어, 저 처가가 전라도입니다.
뭐 제가 부산이라고, 고향이 부산이라고 해서 전라도도 가, 전라도도 같이 동서를 안고 가겠습니다. 우리 남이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제 영상에 있어서 솔직하게 좀 계속 영상을 좀 찍어달라 말씀해 주신 분 계시는데, 그 최근 들어서 제가 솔직함을 계속 좀 강조를 좀 드렸잖아요. 근데 이 솔직함이 한편으로는 또 무리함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너무 솔직하게 얘기는 못할 수도 있다. 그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누가 저보고 아씨 머리 벗겨지고 다리 짧은 완전 아저씨다, 못생겼다 이렇게 팩트 얘기하면 마음의 상처가 될 수 있어요. 대신 아 참 중후한 멋이 느껴지고 아, 인격이 어, 좋아 보인다 이렇게 얘기하면 좋잖아요. 그만큼 주식 투자만큼은 제가 최대한 할 수 있는 선에서 예, 솔직하게 말씀드릴 테니 앞으로 많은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엘지엔솔이나 에스케이온 같이 그 배터리 오래 생산해놓은 그 글로벌 top tier라고 하죠. 예, 신규 공장 가동 시에 이제 정상적인 수율이 아까 말씀드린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돼야 되는데 통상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그 팔백십일억에 얼마 전 발주, 어제 발주 받은 부분도 공장이 일단 빨리 준공이 돼야 되고 양산 시스템을 갖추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가끔씩 뭐 까는 소리 하고 있네, 제가 이런 얘기 드리면 그런 댓글도 달리는데 이 부분은 그냥 뭐 배터리 전문가분들 그냥 아저씨들한테 아무나 물어봐도 비슷한 대답 다 나올 거니까 제발 이런 걸로 욕하지는 말아주십시오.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이 구독자 전용 라운지 설문조사 참여 계속 이번 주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제가 토요일까지만 설문을 받을 생각이고요. 이 개미들의 잡단 주식 이야기, 여기 스마트폰이나 피씨에 클릭만 하시면 이렇게 바로 넘어가거든요. 이 창으로. 그래서 이 개미 투자자들에게 필요한 것, 뭐 매매기법서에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는데 한번 다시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아, 별게 없어요. 저는 분명히 매매기법서에 뭐 말도 안 되는 책팔이, 강의팔이 아닙니다. 그냥 다 무료로 이거 다 보내드릴 거고요. 뭐 급등주 뭐 매매기법이다, 뭐 돈 버는 법을 알려준다, 급등주 포착 검색해준다, 이거 아니에요. 다 쓸모없는 거예요. 대부분 이 세력이라는 주체, 큰 손이라는 주체들이 어, 시장에서 어떻게 개미들을 등쳐먹는지, 그리고 이천사백 개 넘는 주식 종목에서 피해가야 될 종목, 뭐 대부분 신사업 추진한다거나 해외 광물 자원 등 거짓 호재나 루머 반복적으로 게시하면서 개미 투자자들 속이는 거, 언론 허위공시나 언론 통해서 가짜뉴스 흘리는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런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다는 거예요. 뭐 단계, 단계별로 이렇게 엠오유 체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냥 양해각서일 뿐이에요. 엠오유가 제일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냥 종이 쪼가리예요. 구속력이 없어요, 법적으로. 근데 이런 걸로 뭐 이제 뭐 남발하는 부실기업들, 그리고 회사 이름 자주 바뀌거나 무자본 엠앤에이 하는, 작년에 제가 테라사이언스라든지 이런 종목들 되게 대놓고 말씀드렸거든요. 위험하다. 쳐다도 보지 말라. 웰, 뭐 웰바이오텍 이런 부분 이제 리튬 가지고 장, 장난친다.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말도 안 되는 뭐 캔들, 지지, stochastic, 엠에이씨디 등 마케팅 포장해가지고 나 이렇게 돈 벌었네, 이런 말도 안 되는 멍멍이 소리 안 한다는 거 속지 마시라. 이런 부분을 제가 녹여드렸기 때문에 꼭 이 실전 투자 기법서는 제가 설문만 참여해 주셔도 다 드릴 거고요. 십이월 산타랠리 무료 추천주 제가 오늘 정태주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잠시 뒤에 제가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 건데, 종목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차트 설명은 제가 나중에 여기 체크해 주신 분들께 다 해드릴 겁니다. 오늘 종목만 제가 간략하게 좀 브리핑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금양 제가 비중 꼭 좀 적어달라고 말씀해 드렸거든요. 어제 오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다 적어주셨는데 어, 비중도 갭 차이가 너무 크더라고요. 어떤 분은 오십 퍼센트가 넘고 어떤 분은 비중을 오 퍼센트만 들어가신 분도 계십니다. 어, 전략을 다시 세워야 될 부분이라 꼭 상담에 금양, 뭐 예를 들어서 평단가 비중 꼭 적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채널에 원하는 부분 그냥 허심탄회하게 좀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대놓고 금양에 대해서 좀 희망, 장밋빛 미래 있는지 한번 뇌피셜로 설계를 해달라. 대놓고 해주시면 제가 대놓고 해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저녁에 라이브 방송은 제가 다음 주부터 늦, 빠르면 아니면 늦어도 이번 달 안으로는 라이브 방송하면서 어 이제 내일 뭐 사지? 요 컨셉으로 한번 갈까 생각 중입니다. 내일 급등할 종목, 시초가 들어갈 종목 뭐 사지? 그리고 장중에 혹시 뭐 오전에 종가 베팅 할 종목 있으면 이런 부분도 라이브 방송 지금, 어, 진행할까 생각 중인데, 그렇게 하려면 일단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 보여주셔야 돼요. 설문 참여해 주셔서 꼭 채널에 원하는 거 많이 많이 좀 적어주세요. 별거 아니에요. 욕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야, 이 잡주님아, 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찌그러져 있어라. 이런 거 괜찮아요. 욕도 저는 겸허하게 받아들인다. 근데 인격이잖아요. 상대방을 존중하고 이런 부분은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잡소리가 좀 길었죠. 그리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런 혜택을 다 제공을 해드린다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설문 참여, 이게 끝이거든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정치 테마주 이제 읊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시공테크는 한덕수 총리 관련이에요. 이 부분이 왜 체크를 해놨냐? 지금 탄핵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탄핵이 되면 대통령은 직무가 정지되고 이 총리가 보통 대행을 하는데 인지도가 올라갈 수도 있다. <laughs> 그래서 시공테크는 뭐 총리 동생 관련주고 건설 엔지니어링 분야인데 대부분 이제 이 시공테크가 작년에 한번 급등이 나왔던 이유가 그 엑스포 이공삼공 글로벌 엑스포, 예, 세계 엑스포 때문입니다. 그것 때문에 떨어지면서 주가가 완전 박살이 났거든요. 그래서 요런, 어, 박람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공테크가 주목을 받는 종목이에요. 두 번째는 한덕수와 이재명 같이 관련 종목인데 아이스크림 에듀와 아이스크림 미디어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교육, 디지털 교육 관련해서 정책이다라고 말씀드렸고 한덕수 총리도 교육 정책, 디지털 교육 이 부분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인맥주로도 포함이 돼요. 어, 아이스크림 미디어 같은 경우는 어, 예전에 성남 창조경제포럼 일반위원이 아닌 추진위원장이었습니다. 이분이 네, 예전에 시공 미디어였어요. 부회장으로 있었다. 아이스크림 에듀의 최대 주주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시공테크입니다. 같은 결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포뱅크도 한덕수 총리 관련 테마이면서도 이재명 테마로도 예전에 한때 이천십육 년인가 부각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성남 창조경제 운영위원이 씨이오 포럼에서 운영위원이었거든요. 이 부분도 이제 인포뱅크 하면 아마 제일 먼저 떠오르시는 게 자율주행이실 거예요. 그때 그 자율주행 테마로도 엮이고 있고요. 이런 부분과도 같이 연동성이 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삼일기업공사 누구 테마인지는 아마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유승민 의원. 왜냐면 오늘 장전 뉴스가 차기 대선주자 여권 일 위가 저는 한동훈인 줄 알았는데 유승민으로 나왔더라고요. 물론 이런 리얼미터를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뉴스가 뜨면 움직이는 게 주가예요. 뉴스 뜨면 움직이는 게 주가다. 그래서 한동훈과 유승민 비슷비슷하게 나오잖아요. 홍준표 밑으로는 예, 차이가 너무 많이 크다 보니까. 그래서 대신정보통신이나 삼일기업공사 중에서는 삼일기업공사가 대장이다. 엎어줘도 무조건 정태주는 대, 대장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떨어지더라도 반등폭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대부분 오늘 반짝 상승 나왔다, 아니면 어제 반짝 상승 나왔다고 오늘 빠지거나 아니면 크게 밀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내일 아니면 다음 주 정도 부각을 좀 받을 수 있는 종목이라 정확한 타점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설문조사 해주신 분들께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뭐 유승민 의원도 아까 말씀드린 대선 주자 적합도 조사 상승하는 추세를 보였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내일은 정말 더 알차고 좋은 내용 그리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